기억을 잃어간다는 두려움은 노년의 삶에서 가장 거대하고 어두운 그림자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건망증이 심해지고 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라고 체념하곤 합니다. 하지만 김소형 원장의 관점에서 볼 때 이러한 증상은 단순한 노화의 결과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영양결핍의 긴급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뇌세포가 시들어가도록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연료를 적절히 공급함으로써 인지 기능을 보존하고 치매의 진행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는 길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현대의학의 정밀함과 한의학의 전체적인 조화를 통해 뇌 건강의 핵심 열쇠를 찾아가는 과정은 막연한 공포를 구체적인 희망으로 바꾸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 글에서는 뇌의 신경망을 보호하고 기억의 소실을 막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필수 비타민의 작용 원리와 이를 일상에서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체계적으로 분석합니다. 위산 저하와 영양 흡수에 보이지 않는 장벽. 사람이 60세가 넘어가면 신체 내부, 특히 소화기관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중 가장 결정적인 것이 위산 분비의 감소입니다. 김소형 원장은 소화 기능이 뇌 건강의 뿌리라는 점을 강조하며 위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섭취해도 뇌까지 도달하지 못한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뇌 신경세포의 보호막을 형성하고 유지하는데 필수적인 비타민 B12는 위산과 펩신이라는 소화효소가 충분히 분비되어야만 단백질에서 분리되어 체내로 흡수될 수 있는 까다로운 영양소입니다. 노화로 인해 위 점막이 얇아지는 위축성 위염이 발생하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이로 인해 섭취한 음식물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B12가 제대로 유리되지 못해 만성적인 결핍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소화가 안 되는 문제를 넘어서 뇌로 가는 생명선이 끊어지는 것과 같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뇌세포는 전선이 피복으로 감싸져 있어야 전기가 새지 않고 잘 전달되듯이 미엘린이라는 보호막으로 감싸져 있어야 신호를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는 바로 이 미엘린 수초를 생성하고 복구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조효소로 작용합니다. 만약 체내에 이 비타민이 부족해지면 미엘린 수초가 손상되거나 벗겨지게 되고 신경 전달 속도가 느려지며 정보가 누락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전선의 피복이 벗겨져 합선이 일어나는 것과 유사하여 기억력 감퇴, 집중력 저하, 더 나아가 인지 기능장애로 이어지는 생물학적 원인을 제공합니다.
노년층에서 흔히 겪는 손발 저림이나 감각 이상 또한 이러한 신경 손상의 초기 신호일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많은 노년층이 고기를 줄이고 채소 위주의 식단을 고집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뇌 건강 측면에서 오히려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는 역설적인 상황을 만듭니다. 채소에는 비타민 B12가 거의 존재하지 않으며 주로 육류, 생선, 계란 등 동물성 식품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소화가 잘 안 된다는 이유로 육류 섭취를 극단적으로 제한하고 채식 위주로만 식사를 하다 보면 위산 분비가 더 줄어들고 비타민 B12의 공급원마저 차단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김소형 원장은 소화력이 약한 노년층일수록 흡수율을 고려한 현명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며 무조건적인 채식이 능사가 아님을 주지시킵니다. 뇌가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위장의 상태를 먼저 살피고 흡수를 돕는 식습관을 병행해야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흔하게 복용하는 위장약이나 당뇨약 또한 비타민 B12의 흡수를 방해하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은 간과하기 쉬운 맹점입니다. 속쓰림을 완화하기 위해 장기간 복용하는 제산제는 위산의 산도를 낮추어 비타민 B12의 분리 과정을 억제하며 특정 당뇨 치료제는 장 내에서의 흡수 기전을 방해하여 결핍을 가속화시킵니다. 이러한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만성질환자라면 혈중 비타민 농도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의식적으로 보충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약물에 의한 영양소 고갈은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알아차리기 힘들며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신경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후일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노인들은 자주 물건을 둔 곳을 잊거나 방금 들은 이야기를 기억하지 못하는 상황을 겪으며 단순히 나이 탓을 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하루 종일 찾거나 가스불을 끄는 것을 잊어버리는 일들이 반복되면서 자존감이 낮아지고 우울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이 뇌의 구조적인 파괴가 아닌 단순한 영양 결핍에 의한 기능 저하일 수 있다는 사실은 역설적으로 큰 희망이 됩니다. 영양의 균형을 맞추고 흡수장애를 개선함으로써 다시 뇌세포를 깨우고 선명한 정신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치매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무력하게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튼튼한 방파제를 쌓아 올리는 적극적인 방어 행위입니다. 내 몸이 보내는 소화 불량과 기억력 감퇴의 연결고리를 나는 제대로 읽어내고 있는가? 혈관을 파괴하고 뇌를 공격하는 호모시스테인의 위협. 비타민 B12가 부족할 때 우리 몸에서 벌어지는 가장 치명적인 사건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독성 물질의 농도가 급격히 상승하는 것입니다.
김소형 원장은 호모시스테인을 혈관을 녹슬게 하고 뇌세포를 질식시키는 침묵의 살인자로 규정하며 이를 관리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섭취한 단백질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부산물인 호모시스테인은 정상적인 상태라면 비타민 B12와 엽산의 도움을 받아 다시 우리 몸에 유익한 아미노산인 메티오닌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전환 과정에 필요한 조효소인 비타민 B12가 부족하면 호모시스테인은 분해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축적되어 독성을 띠기 시작합니다. 혈액 속에 과도하게 쌓인 호모시스테인은 혈관 내벽에 상처를 입히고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혈관을 딱딱하고 좁아지게 만듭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필요로 하는 장기이며 이를 공급하는 미세혈관들이 거미줄처럼 뻗어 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에 의해 뇌혈관이 손상되고 혈류량이 감소하면 뇌세포는 만성적인 산소 부족과 영양 결핍 상태에 놓이게 되며 이는 결국 뇌조직의 위축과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는 혈류장애에 매우 취약하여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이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혈관성 위험 인자를 방치하는 것은 뇌 속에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다름없지만 다행히도 이는 영양학적 개입을 통해 충분히 조절 가능한 영역입니다. 김소형 원장의 통합적인 시각에서 볼 때 혈관 건강과 뇌 건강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유기적인 시스템입니다. 단순히 뇌세포만을 자극하는 훈련이나 약물보다는 혈액을 맑게 하고 순환을 돕는 근본적인 접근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추는 것은 복잡한 시술이나 고가의 약물이 아닌 비타민 B12와 엽산의 충분한 섭취라는 비교적 단순하고 실천 가능한 방법으로 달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고무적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 B12 섭취의 중요성을 간과한 채 혈압약이나 고지혈증 약에만 의존하여 혈관 건강을 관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분명히 있지만 영양 결핍으로 인한 근본적인 대사장애를 해결하지 않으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은 상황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게 유지되면 아무리 혈압을 조절해도 혈관 내벽의 손상은 지속적으로 발생하며 이는 뇌졸중이나 뇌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뇌혈관 사고의 위험을 높입니다. 따라서 60세 이후에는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확인하고 이를 낮추기 위한 적극적인 영양관리를 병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건강관리법입니다. 어떤 노인은 겉보기에는 매우 건강하고 체력도 좋지만 유독 새로운 정보를 기억하거나 복잡한 계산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신체적인 근육은 유지되고 있을지 몰라도 뇌혈관 속에서는 호모시스테인에 의한 보이지 않는 전쟁이 치러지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매일 먹는 식사에서 비타민 B12가 풍부한 식품을 챙기고 필요하다면 보충제를 활용하여 대사 회로를 정상화시키는 노력은 뇌세포를 독성 물질로부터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맑은 피가 뇌로 막힘없이 흐르게 하는 것이야말로 100세 시대에도 총명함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오늘 나의 식탁은 혈관의 독소를 해독하고 있는가 아니면 쌓아가고 있는가? 가짜 치매의 함정과 진단적 혼란의 극복. 비타민 B12 결핍이 초래하는 증상은 알츠하이머 치매의 초기 증상과 놀라울 정도로 흡사하여 임상 현장에서도 종종 혼란을 야기하곤 합니다. 김소형 원장은 이를 가짜 치매 혹은 가역적 치매라고 부르며 정확한 원인 파악의 중요성을 역설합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성격이 변하며 우울증을 동반하는 등의 증상은 겉으로 보기에는 영구적인 뇌 손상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비타민 결핍에 의한 일시적인 뇌기능 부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비타민 B12 부족으로 인한 것이라면 적절한 공급만으로도 증상이 드라마틱하게 호전될 수 있으며 예전의 인지 능력을 되찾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절망적인 알츠하이머 진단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많은 보호자들이 부모님의 기억력이 나빠지면 덜컥 겁을 먹고 요양병원을 알아보거나 치매약을 처방받기 위해 병원을 찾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부모님의 식단과 위장 건강 상태를 면밀히 살피는 과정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특히 독거노인이나 치아가 좋지 않아 식사를 부실하게 하는 경우 영양 결핍성 치매 증상이 나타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뇌가 파괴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배가 고파서 작동을 멈춘 상태라고 이해하면 문제 해결의 실마리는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김소형 원장은 이러한 경우 고가의 검사나 약물보다 균형 잡힌 영양 공급이 선행되어야 함을 강조하며 섣불리 치매 환자로 낙인 찍는 사회적 분위기를 경계합니다. 뇌 건강을 위한 영양 섭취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를 넘어 어떻게 흡수시키느냐에 대한 전략적인 접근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노년층의 위장은 비타민 B12를 흡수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식사만으로는 필요량을 충족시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때는 보충제를 활용하되 위장을 거치지 않고 구강 점막을 통해 혈관으로 직접 흡수되는 설하정 형태나 고용량의 비타민 주사요법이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김소형 원장은 개인의 소화 능력과 결핍 정도에 따라 섭취 경로를 달리하는 맞춤형 전략이 필요하며 무조건 남들이 좋다는 영양제를 따라 먹는 것은 지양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가짜 치매를 방치하여 진짜 치매로 진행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조기 발견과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신경 손상은 초기에는 회복이 가능하지만 일정 임계점을 넘어서면 비가역적인 손상으로 굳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60세 이후에는 사소한 건망증이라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영양 상태를 점검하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특히 우울감이나 무기력증이 동반된다면 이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뇌의 신경 전달 물질 생성에 관여하는 비타민 B12와 엽산의 부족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으므로 정신건강의학과적 접근과 함께 영양학적 접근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길을 잃거나 가족의 이름을 잊어버리는 충격적인 경험을 한 노인이 병원에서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고 절망에 빠졌다가 혈액검사 후 비타민 B12 결핍 판정을 받고 치료를 통해 회복된 사례는 드물지 않습니다. 이는 정확한 진단과 그에 따른 적절한 영양 공급이 한 사람의 인생을 구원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치매라는 단어가 주는 공포에 압도되지 않고 내 몸이 보내는 결핍의 신호를 냉철하게 분석하고 채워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잃어버린 줄 알았던 기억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잠시 멈춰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증상 뒤에 숨겨진 진짜 원인을 찾으려는 노력을 포기하지 않을 용기가 있는가? 식품 속의 해답과 섭취의 황금 비율. 그렇다면 일상에서 비타민 B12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은 무엇이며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김소형 원장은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통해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며 특히 해산물과 동물성 식품에 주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그 중에서도 조개류, 특히 꼬막이나 바지락과 같은 패류는 비타민 B12의 보고라고 불릴 만큼 함유량이 풍부합니다. 또한 소의 간이나 콩팥 같은 내장류, 고등어나 꽁치 같은 등 푸른 생선, 그리고 완전 식품으로 불리는 계란과 유제품 또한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매일의 식단에 적절히 배치하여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강력한 습관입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했듯이 소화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식품만으로 필요량을 충족시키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식품 간의 궁합과 조리법입니다. 김소형 원장은 육류를 섭취할 때 소화 효소가 풍부한 무, 배, 키위 등을 곁들이거나 고기를 푹 삶아 부드럽게 만들어 위장의 부담을 줄여주는 조리법을 추천합니다. 또한 비타민 B12는 수용성이므로 조리 과정에서 국물로 빠져나갈 수 있음을 감안하여 국물까지 함께 섭취하거나 찜 요리로 영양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물성 식품 중에는 김이나 파래 같은 해조류에 소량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으나 흡수율이 낮으므로 채식주의자라면 강화식품이나 보충제를 통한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B12 단독 섭취보다는 엽산, 비타민 B9과 비타민 B6를 함께 섭취할 때 호모시스테인 감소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비타민은 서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며 호모시스테인을 메티오닌으로 전환하는 대사 과정을 완성합니다. 엽산이 풍부한 녹색 잎채소, 콩류, 아보카도 등을 비타민 B12 급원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내어 뇌혈관 보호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김소형 원장은 이를 뇌를 위한 삼합이라고 표현하며 어느 하나만 과도하게 섭취하기보다는 골고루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물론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무분별한 고용량 보충제 섭취는 경계해야 합니다. 비타민 B12는 수용성이라 과잉 섭취 시 소변으로 배출되어 비교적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엽산의 과다 섭취는 오히려 비타민 B12 결핍 증상을 감추거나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보충제를 선택할 때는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적정 용량을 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식품을 통해 섭취할 때는 자연스러운 대사 조절 기능이 작동하지만 농축된 형태의 보충제는 신체 균형을 깨뜨릴 수도 있다는 점을 항상 유의해야 합니다. 주말 저녁 가족들과 함께 꼬막 비빔밥이나 고등어 조림을 나누어 먹는 풍경은 단순한 식사를 넘어 뇌 건강을 위한 훌륭한 의식이 될 수 있습니다. 제철 식재료를 활용하여 맛있게 조리하고 꼭꼭 씹어 즐겁게 식사하는 과정 자체가 위장 운동을 돕고 영양 흡수를 촉진하는 긍정적인 자극제가 됩니다. 뇌를 위한 식탁은 거창한 약선 요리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에 대한 이해와 정성에서 시작됩니다. 내 입에 들어가는 음식이 곧 나의 뇌를 구성하고 나의 기억을 지탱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음식을 대하는 나의 태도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인가 뇌를 보살피는 행위인가? 100세 시대의 뇌 건강 주권 회복. 결국 치매 진행을 늦추고 뇌 건강을 지키는 것은 특정 비타민 하나를 섭취하는 단편적인 행위를 넘어 삶의 전반적인 태도를 재정립하는 과정입니다. 김소형 원장은 비타민 B12가 뇌를 위한 필수 연료임은 분명하지만 이 연료가 제대로 타오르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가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역설합니다. 뇌는 신체의 다른 기관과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섬이 아니라 혈관, 신경, 호르몬을 통해 전신과 끊임없이 소통하는 사령탑입니다.
따라서 전신 건강이 무너지면 뇌 건강도 필연적으로 위협받을 수밖에 없으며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타민 B12를 중심으로 한 영양관리는 뇌세포의 사멸을 막고 신경망을 유지하는 하드웨어적인 기초 공사입니다. 이 기초 위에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끊임없이 뇌를 자극하는 소프트웨어적인 노력이 더해질 때 비로소 건강한 인지 능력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추거나 사회적 관계를 단절하는 것은 뇌를 녹슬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영양이 채워진 뇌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활발한 두뇌 활동은 다시 영양의 흡수와 대사를 촉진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김소형 원장이 말하는 진정한 의미의 건강한 나이 듦입니다. 우리는 흔히 치매를 운명이나 유전의 영역으로 치부하며 공포에 떨곤 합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은 치매 또한 생활습관병의 일종이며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후 급격히 감소하는 비타민 B12의 흡수 문제를 인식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은 뇌 건강의 주권이 바로 나 자신에게 있음을 선언하는 주체적인 행동입니다. 막연한 두려움 대신 구체적인 지식과 실천으로 무장할 때 우리는 기억을 잃지 않고 존엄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뇌는 우리가 공급하는 영양소에 의지하여 끊임없이 신호를 주고받으며 기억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B12 한 알 혹은 꼬막 반찬 한 접시가 가지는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잊지 않겠다는 의지이며 나의 지난 삶을 온전히 지켜내겠다는 약속입니다. 김소형 원장의 조언처럼 위장을 살피고 혈관을 맑게 하며 뇌에 필요한 영양을 채우는 일은 그 어떤 보험보다 확실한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이제 당신의 식탁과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뇌가 보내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나는 기억을 지키기 위해 오늘 어떤 구체적인 실천을 시작할 것인가?